쿠폰 비용 없습니다. 무조건 900원 대낙. 대낙은 soccer.com 무조건 여기야. 제가 2002 대한민국을 하다가 도저히 재미가 없어가지고 팀을 갈아버렸어요. <laughs> 바로 파리 생제르맹의 귀한 한정을 받아버리는. 그리고 투톱에 원래 제가 음바페 3카 이런 식으로 갈라 그랬는데 3카는 용납이 안 되더라. 용납이 안 돼서 4카까지는 영입을 해봤습니다. 음바페 그냥 지려버리잖아. 단점이 없어. 메시 드리블 겨자입니다. 와, 이 메시로 퍼터를 친다면 진짜 할렐루야. 상대 입장에선 진짜 오바메양이라고 느껴버릴 것 같은데, 이 정도 기가 막힌 스탯을 가지고 있고, 그 다음에 중미에는 좀 그냥 급성비, 급여를 줄여야 되니까 드락슬러, 그 다음에 중미로다가 베컴과 아끼미를 데려왔습니다. 아끼미. 야, 사실상 풀백으로 나왔지만 약간 루이제, 아놀드, 트리피어 같은 애들처럼 약간 중미로 써도 슈팅이 나쁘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한번 직접 써보려고 중미로 영입을 했고요. 풀백에는 베르나트와 플로렌치, 센터백엔 마르키뉴스와 라모스.
와, 방배우의 파리 개맛있겠다.
맛집이지 맛집. 그 다음에 스위퍼에는 누누 멘데스, 그 다음에 키퍼엔 돈나룸마까지. 그러면 오늘은 이걸로 파리 생제르맹 이거야. 메시의 완벽한 개인기 후 완벽한 패스, 음바페 침투 마무리, 이거잖아. 페널, 그렇지. 하키미 봐라. 드리블 야물 딱 진 거 봐봐. 가자. 음바페 침투 어떻게 막을? 퍼터! 어씨. 하이! 떼구르르. <laughs> 이거야. 이게 음바페의 속도야. <laughs> 크로스 잡고 마무리. 결정력 야무지잖아. 침착성 봐봐. 와, 하키미 진짜 빠르다. 근데 하키미가 중미로 개쩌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 차들이 풀어놓은 느낌인데? 내꺼다 이거. 와, <laughs> 와, 하키미 이거 진짜 도라이니? 메시! 앙카라 꼬르꼬르꼬르 마시. 와, 하키미 진짜 레전더리다. 그렇지. 꼬르꼬르꼬르 앙카라 마시. 이거예요. 중거리 봐봐. 이게 메시라니까. 이게 또띠야. 날래다 날래.
그렇지. <laughs> 음바페 지려버렸죠? 하, 나 중거리도 찰 줄 아는 놈이야. 메시. 이게 메시의 드리블이야. 노업인데. 파타. 음바페. 오! 그냥 주고 찰걸. 음바페 골 욕심 좀 그만 부려라. 나도 혹시나 하긴 했는데. 마르키뉴스! 아씨, 왜 이래요. 와! 야, 이건 진짜 1tier들 들어가는 그 슈팅인데, 이거? 아니, 이거 음바페 줬는데요? 와우! 음바페 움직임 봐라. 2차 움직임 야물딱 지잖아. 맛돌이다, 맛돌이. 딜리셔스. 앙까라마세이! 이거지. 원래 이 파리생제르망 요 두 명이 다 하는 거거든. 그렇지. 베컴 봐라. 침투, 드리블 혼자 다 하잖아. 그렇지! 앙까라마세이! 그렇지! 음바페 빠른 거 봐. 와, 들어갔다. 아, 이거 들어간 건데! 음바페야. 야, 여러분들 이거 음바페 기존에 썼던 거랑 다르다. 제가 음바페 저도 진짜 다 써봤거든요? 워낙 침투 선수를 좋아하다 보니까 다 써봤는데, 야, 이거 얘 진또백이야. 나는 그건 안 할 것 같긴 한데. 아니면 진짜 혹시 모르죠. 제가 뽀백으로 갈 수도 있죠. 와! 와, 이거는 자세도 안 잡았는데. 추가 시간에. 와. <laughs> 갑니다. 사선이 개사기예요. 차두리도 못 따라온다고 음바페는. 와, 방금은 퍼터부터 사선에 마무리까지 지렸다. 가자, 음바페.
휴후. 그렇지. 와우. 음바페 뭐야? 야, 이걸 받아먹어? <laughs> 베르나트가 크로스가 굉장히 좋습니다. 이런 움직임 조심하셔야 돼요. 고립됐다. 오, 살아나왔다. 오, 뭐야? 오, 살아나왔다. <laughs> 음바페와 메시의 이 투톱은 막기가 어렵죠. 퍼터 비켜. 형! 매형! 아, 진짜 왜 그래요, 매형? 아니, 이거 못 잡는 스피드 말도 안 되잖아. 자, 이렇게 좀 파리생제르망을 써봤는데 여러분들 기가 막힙니다. 이거 음바페 있죠? 아니, 이거 기존에 쓰던 음바페랑 느낌이 달라요. 컨트롤, 움직임, 꿀결, 이게 너무 좋아. 요 23 TOTY 음바페는 여러분들 약간 믿고 쓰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 중미의 하키미, 와, 이거 진짜 완전 crazy dog. 이거 완전 미쳤어. 와, 이거 활동량이랑 그냥 몸도 세니까 그냥 부딪혀가지고 다 뺏어옵니다. 달리기도 빠르고 중거리도 꽤나 괜찮아요. 팀을 써봤는데 요거는 아직은 갈 생각은 없습니다.